그래서 이제 앞에 자, 요 부분은 이제 보시면은 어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이걸 막 이렇게 <laughs> 적어놨는데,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sort 요거 하나만 가지고, 사실 이거 하나만 가지고 이렇게 또 로직 만들면 되는데 또 시간이 또 또 걸리니까 어, 일단은 이제 이 sort라는 변수 안에 순위가 들어갈 수 있도록 일단 처리는 끝난 거예요. 어, 끝났는데 출력할 때, 어, 출력할 때 요 안에 있는 예, 요 이제 값이 의미하는 게 어, 영 번, 일 번, 이 번 이렇게 되어 있으면 자료가 이제 세 개 입력돼 있죠. 어, 그러면 이제 음, 이제 어, 지금 이제 영 번, 일 번, 이 번 중에서 예, 실제 값을 예, 영을 가지고 있는 게 일 등이고요. 어, 일을 가지고 있는 게 이제 이 등이고 이를 가지고 있는 게 이제 삼 등입니다. 예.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이 번, 이 번 인덱스에 이 번 인덱스에 영이라는 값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는 일 등이다. 다음에 이제 영 번 인덱스에 얘는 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는 이 등이다. 어, 이렇게 이 등이다. 그 다음에 이제 일 번 인덱스에 얘는 일 번 인덱스 값을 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는 삼 등이다. 어, 이렇게 음, 등수는 냈는데 출력할 때 보니까 이 출력이 예, 내가 원하는 출력 이걸로 그냥 출력을 해보니까 아, 안 먹어요. 그러니까 이 sort 값을 가져와서 출력을 안 먹어요. 그래서 어, 이제 이 출력하는 순서를요. 예, 이제 이렇게 다시 이렇게 어, 순서대로 그냥 영 번 인덱스부터 차례대로 이렇게 출력하면 다른 쪽 배열에 있는 그 인덱스를 순서대로 찾아가서 출력할 수 있도록 sort 이라고 이렇게 만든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이 번 어, 인덱스에 있는 게 일 등이고 영 번 인덱스에 있는 게 이 등이고 일 번 인덱스에 있는 게 삼 등이다. 아, 요거를 예, sort 이 배열에다가 아, 이렇게 이제 값으로 집어넣은 거예요. 예. 이, 영, 일 이런 식으로 영 번 인덱스에는 이, 일 번 인덱스에는 영, 이 번 인덱스는 영. 그래서 이제 for문 돌면서 for문 돌면서 i가 이제 영일 때는 이가 출력이 될 거고 어, 일일 때는 영이 출력이 될 거고 이제 i가 이일 때는 어? 일이라는 값이 출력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요, 요 부분이 이렇게 바뀌는 요 부분 예, 이제 이를 찍고 영을 찍고 일, 이게 인덱스를 <clears throat> 배열의 인덱스를 예, 찍어주는 겁니다. 순서대로 일 등부터. 그래서 얘가 일 등, 얘가 이 등, 얘가 삼 등인데 그래서 요 부분에 이제 sort 이라는 걸 이렇게 넣어 가지고요. 예, 요 부분까지 이제 고쳐줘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가운데 있는 요 for문이 지금 sort에서 요 이제 등수를 예, 다시 이제 출력용으로 이렇게 어, 바꿔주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보면 for문 여기서 여기까지 예, i가 영부터 삼보다 작을 동안 세 번 이제 돌면서 sort의 i, 예, i가 처음에 영이죠. 어, 자, 여기 이제 영 번 인덱스의 값이 여기 영이냐? 일이죠. 그러면 이제 다음 이제 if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제 어, sort의 영 번 인덱스 값이 일이냐? 맞죠? 예, 맞습니다. 그죠? 맞으니까 이제 어, 이제 여기서는 이제 그 어, sort 이라는, 예, 이라는 배열의 일 번 인덱스 위치에다가 현재 이제 영을 이제 예, 넣은 거예요. 예. 요 값을 어, 집어넣은 거고요. 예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어, else if문 조건을 가지고 예, 처리를 하는데 어, 그 다음 이제 또 i for문 이제 올라가서 i가 일이 되면 일이 됐을 때 이제 여기 보면 sort에 자, 일. 자, 여기 sort에 이제 일이죠. 어, 일이 어, 영이냐 일이냐 이냐 비교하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지금 이제 이죠. 이죠. 그러니까 이일 때 sort 이에 이제 요 이 번 인덱스에다가 예, 이 번 인덱스에다가 현재 이제 i 값을 이제 집어넣고 그리고 또 한 바퀴 돌아가지고 i가 이제 이다. 어, 그러면 이제 요 i 값이 이다. 어, 그럴 때 이제 어, 요 값이 이제 영이냐 일이냐 이냐를 체크해서요. 어, 여기 이제 i가 자, 이일 때 sort 어, 자, 이 인덱스 값은 이제 영이냐 했을 때 영 맞죠? 예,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sort 이의 영 번 인덱스 자리에다가 예, 이렇게 어, 넣어줍니다. 예. 그래서 어, 자, 여기서 이제 실제 이제 순서 구하는 거 하고요. 그 순서 구한 거를 출력용으로 이제 변환하는 어, 어, 부분, 예, 이렇게 예, 그리고 이제 sort 이라는 걸 하나 더 썼습니다. 썼고 sort 이에 이제 그 수, 이제 요 순서대로 출력하면 돼요. 이 번 인덱스 거 출력하고 영 번 인덱스 거 출력하고 일 번 인덱스 출력하고. 그래서 이제 sort 이에 배열이 있는 거 처음에 이제 i가 영일 때 요 이가 요 자리 들어가는 거죠. 다 각각. 예. 그러면 이제 어 name 배열, KOR 배열, ENG 배열, 뭐 MAT 배열, sum 배열, average 배열, 네, 이 번 인덱스의 값이 이제 먼저 출력이 되는 거죠. 일 등입니다. 일 등. 예. 그 다음에 이제 한 바퀴 이제 돌면은 i가 이제 일이겠죠. 어, 일일 때 여기 이제 i가 이제 일이 이제 들어가면 일일 때는 여기 이제 어, 영이 되겠죠. 예. 그래서 여기 이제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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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 들어간다는 얘기는 name의 영 번 인덱스, 예, 케이오알의 영 번 인덱스, 여기 이제 이 등, 이 등 출력하는 거죠. 이제 한 바퀴 돌고 나서 i가 이가 되면은 예, 여기 이제 이가 되면 여기 값이 일이죠. 그래서 여기도 sort 이의 i가 예, 이가 되는 거고 여기도 이가 되는 거고 아, 그, 어, 요 i 값이 이가면 일이죠, 일. 어, 여기서 이제 일이 되는 거고 일이 되는 거고 일이 되는 거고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어, 되면 예, 요 이제 name의 일 번 인덱스, 케이오알의 일 번 인덱스, 이제 일 번 인덱스, 예, 그죠? 예. 자, 얘가 이제 어, 삼 등이 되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요거 일단은 실행 잘 되는지 자, 출력을 어, 이렇게 이제 해보면 일단은 이길동부터 했죠. 어, 이 등, 삼 등, 일 등 순으로 넣었습니다. 이길동, 이렇게 넣고 예, 구십, 구십, 구십 다음에 어, 삼길동 그래서 팔십, 팔십, 팔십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일길동 백, 백, 백. 예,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구십, 팔십, 백 예, 이렇게 넣었는데 실제 이제 정렬되는 거는 백, 구십, 네, 팔십 이렇게 나오죠. 예, 일길동이가 출력이 나오고 이길동이 이제 출력되고 삼길동이 이렇게 출력이 됐습니다. 그래서 어 요거는 뭐 앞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하셨던 것들은 일단 자리 이동을 시켜야 돼요. 그러면 이제 그러면 이거 이거는 이게 그럼 뭐 간단하냐? 어, 간단 안 할 수도 있죠. 아, 이게 더 복잡한 것 같습니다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얘는 실제 데이터의 자리를 이동시키는 게 아니라 얘는 이제 순서만 기억하는 거죠. 어, 몇 번 인덱스가 몇, 몇 등이야. 요것만 이제 계산해서 출력할 때도 요 등수를 가지고 예, 실제 이제 어, 원래 그 데이터를 찾아가서 출력을 하는 겁니다. 예, 그런 이제 방식이기 때문에 데이터가 많아지면 얘가 더 빠르겠죠, 처리하는 게. 왜냐면은 앞에서 자료에서 뭐 어, 선택 정렬이나 버블 정렬 같은 경우는 이 바꾸잖아요, 값을. 어, 그 바꾸는 거를 다 처리를 해줘야 되죠. 예. 근데 얘는 실제 그 자료 자체를 안 건드리고 예, 검사해서 바꾸는 그런 작업을 다 빼버리는 거죠. 빼버리고 이제 어, 등수만 매겨 가지고 어, 출력할 때 그 이제 매겨진 그 등수를 출력용으로 다시 이제 어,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이제 출력을 한 겁니다. 그래서 뭐 일단은 여기까지 예, 제가 뭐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참고로 요 소스는 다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.